시메트라가 나오는 맵을 하고 싶어요.
<laughs>
바스티온도 나오고 블리자드 월드요.
거기 브론즈?
아, 쓰레기촌?
저도 윈스턴 연습 중이에요.
네요, 쓰레기촌은 너무 위도우 맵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알죠?
안돼, 위도우 안돼, 그만 꺼내줘.
피가 바꾼 거 아니야?
<laughs>
어?
어, 바티스트 나오나?
아티스트? 아니겠지? 아나가 나오겠지?
왠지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아나로 바꿀걸요, 시작할 때.
어?
구라픽임, 구라픽.
내 생각에는 오 조, 오 조쯤에 아나로 바꾼다.
어? <laughs>
저는 삼 초 예상입니다.
소스랑 윈스턴.
삼 초.
오 초 맞죠?
안돼! <laughs>
아,
<laughs>
입금하세요.
아, 입금해야 돼요?
그렇지. 와, 영찬 타이밍 잘 되네.
샷 없어요. 존재 숨겼어요, 일단.
윈스턴 사운드, 윈스턴 사운드. 나이스!
오.
오,
네, 들어가죠?
<laughs>
이곳을? 와, 힐 밴 진짜 잘 던지신다.
디바게, 디바게.
디바 깨야 되는데, 메카 이번 턴?
이거나. 박아야 한다, 한번.
아이고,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어, 윈스턴 왜 들어왔어?
윈스턴, 윈스턴 혼자 있어요.
뭉쳐야 돼.
<laughs> 내절했다, 혜성님.
나이스. 여기.
야,
어. 떨어지는 거 감점 드리겠습니다. 감점.
떨어지는 거 감점 먹었대.
인사 칭찬 점수 일 점 드리겠습니다.
이, 인사 칭찬 점수 일 점.
인사성 좋아요.
오케이.
뭐야, 이거. 완전 실시간 피드백이잖아.
맞네.
인사성 한 번 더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바로바로 피드백 들어가네.
뒤에, 뒤에, 뒤에 보고 있어요? 안 들어갈게요, 깊이.
어, 위도우 삼.
오, 힐 먹었다.
자, 위도우 성공.
삼 층 가야죠, 좀.
백순대.
아, 이게 지금 지민님 너무 잘 묶고
제서 튀어.
이 층 올라갔다 올게요.
있다, 윈스턴이.
아, 아깝다. 야, 토필인데.
<laughs> 되게 다
어, 이거 뽕 받았으면 그냥 야타 물러가시지. 아, 아나를 물러가시네.
어, 윈스턴
하나,
이러면 인정.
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수면 두 번 맞았거든요?
오, 이겼다.
괜찮아, 괜찮아. 우! 디바게 돼요. 디바게 돼요. 아, 우리 자폭 생겨요.
어.
오, 이걸 혜성님이.
안 생겨요.
야,
여기서 윈스턴 궁만 빼도 이득.
까비, 까비. 아, 네.
혜성 오빠 원래 한 놈만 문다 메타잖아.
아, 이거 안 됐으면.
그래서 아까 일 인공 봐. 하도.
아, 이거 거점 세 명 안 먹어주나요? 아, 먹어주시네. 팀합이 안 맞네요. 불만족스럽습니다. 거점 두 명이 밟는 게 말이 됩니까?
요즘 오버워치가 이렇습니다.
어, 들어갔어.
정말.
힐러 물려, 어, 자네 또.
아, 못 썼어.
오.
오,
디바, 디바.
아, 수면쪽 너무 좋아. 윈스턴 계속 채우고 있어.
야.
어.
어,
왜 이래.
뛸 때 같이 뛰었어야 했는데, 디바도.
남편분 점프 미스 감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이, 이미 마이너스인 것 같은데요?
지금 마이너스 일 점이에요.
회복할 수 없어.
마이너스 일.
이거 마이너스로 끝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머리 숙여요. 머리 숙여.
마이너스 끝나면, 어,
어.
어,
어?
나이스.
어? 설마?
어, <laughs>
어, 뭐지?
리필 구매
믹셀,
아니, 너무,
저거.
믹셀.
너무 비명소리가.
<laughs>
축구 터졌고요.
<laughs>
위도우 프리딜이다.
어, 여기서 설마? 아,
괜찮아, 이거 윈스턴 궁 돌아서.
아우, 야타님 물리네.
위도 잘, 위도 잘. 위도 잘, 위도 잘.
이게.
어, 좋아요, 좋아요.
이거 좋아, 좋아.
위도우 잡고 귀환하는 거 너무 보기 좋아요.
윈스턴까지 나이스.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죠, 이거 맥크리 물어주고.
어, 잠깐만.
여기서 맥크리까지는 못 잡고 당장 도망쳐야죠.
너무 빡쳐봤는데, 도망갈게요.
당장 도망쳐야죠.
점수 안 주냐는데.
어?
마음껏 쏘세요.
아니, 지금 영 점이에요, 영 점.
<laughs>
아까 해보겠어요.
네, 이제, 이제 보시면 쏘세요.
윈스턴 앉아있는 거 너무 좋아요. 앉아있는 거. 머리 안 맞으려고.
그럼 몇 점이에요?
어.
이거 내전에 이거 꼭 보라 해야겠다.
이게 들어와요.
아, 방송 챙겨보셔야 될 것 같아.
뛰었다.
저희 내전 포인트제인 거 아시죠?
어, 맥크리도 킹도 탔나?
사실 그 포인트예요.
맥크리, 맥크리, 맥짤.
어, 나이스.
<laughs> 어, 어, 요거 거점 누가 밟아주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이게, 이게 막았어요, 막았어요.
윈스턴 밟았어.
여기, 여기 궁 채우세요, 여기.
오. 그렇죠. 이거 몸으로 막아야죠. 못 나오게. 송 하나 못 나오게.
우리, 우리 하나장 냅둬요.
그렇죠. 하나장, 하나장 납둬야죠.
아유.
아, 터졌다, 진짜. 씨. 하나 정문.
하나장 언급. 좋아요.
몇 점이에요?
지금 플러스 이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뭐야, 너프.
뭐야, 이거?
야, 까비, 까비. 아슬아슬했다. 육 인궁각이었는데.
오. 슈퍼 퍼포먼스.
<laughs> 아, 똥, 아, 똥 받았으면 육 인궁이었네.
여기서부터 스노우볼 굴러가요.
<laughs>
아, 너무 웃겨. <clears throat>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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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괜찮아, 이게 윈스턴이 힐러 다 묶었다.
아, 이거 야타 잡고.
개피, 개피.
오, 나이스, 나이스.
속도, 속도, 속도. 아, 궁수걸.
어, 어,
아, 이거 너무 욕심 부렸어요.
아니, 괜찮아.
어구, 거점 누가 밟?
우리 초월 탔어요. 아, 붙어요, 붙어, 붙어, 붙어요, 붙어요.
<clears throat>
어, ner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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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rf.
여, 아,
어, 나이스.
거점 밟아야죠. 거점 밟아야죠.
나이스, 나이스. 야타 어디에요, 야타? 야타 잡을게요.
포커싱 해요, 포커싱.
그렇죠, 그렇죠. 야타, 야타 먼저 잡아주고.
야타 몰린다, 야타.
그 다음에 또 하나 짝 남겨주고.
해주셨나보다. 겐지님 고통받고 있어. 어떡해.
원숭이 자강두천.
오케이, 복수를, 복수를. 나이스.
이거 녹화할 때, 이거 전체 녹화랑 각각 팀에 한 명씩 들어가서 이렇게 세 개 녹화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어어어어, 와우. 어, 주, 어, 심, 심폐소생술 지렸다.
어,
아, 맞아. 편집을 해야 되는구나.
인력 부족. 누가 막 욕하는데 어디서?
와, 저것도 리얼 사운드.
와.
그분 삐 처리해주세요. <laughs>
<laughs>
위에서 구경해야지.
음.
와.
이 컴퓨터 사양만 돌아가면은 녹화하는데.
오. 어, 어, 어?
뭐야, 승엽이.
아니, 승엽이
아, 저거 너무 고난이도 기술인데.
궁거리기 장인이야.
저 뭐 트리플 악셀 그런 거임?
바리오가, 바리오가 승엽이었어? <laughs>
예.
와우.
네, 살아갔네, 그래도.
윈스턴 돌아오는 디바한테 인사 한번 해주고.
<laughs>
어, 부착.
어, 펄스.
궁, 그렇지. 라인.
오, 좋아요, 좋아요.
폴까지 빼고.
어, 이거 너무, 너무 잘하네?
와, 도리님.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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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이스 펄스.
약간,
좀 써세요.
<clears throat> 아나님 너무 애처로워.
지금 윈스턴 볼 때가 아니에요. 그렇죠. 야타 보러 가지, 야타 보러.
야타 잘랐어요, 야타 잘랐어요.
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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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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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요.
어, 윈스턴, 윈스턴 아나 보러 가자, 아나 보러. 어,
이거 엄청 못 받았나?
아, 이거 추가 시간 해줘야 되는데.
저걸.
너무 아깝다,
<clears throat>
뽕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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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개.
이거.
어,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아, 이거 맞다.
나노 겐지가? 나노 겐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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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이거를 겐지님이 세상에
어? 와, 이걸 재워주네?
어, 막았어.
잠깐만 쉴게요.
아나 쓰라기 밟고 있는다.
네, 윈스턴이 땅바닥에서 잡으시고요.
막았네.
입 돌아간다.
돌아가시고요, 돌아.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프까지. 깔끔해, 깔끔해.
어머, 어머, 바, 있었네, 누가.
아깝다.
야,
뭐야, 블루팀 너무 센데?
지금 그래서 몇 점이죠?
음, 지금 플러스 삼 점이요.
아, 짜다, 짜.
아, 원래 사 점이었는데,
<clears throat>
야타님 지지면서 인사하셨는데 안 받아주시더라고요.
인성 점수에서 한번 깎였습니다.
인성, 인성 점수 깎였대.
<laughs>
야타 지지는데 인사 안 받아줘서.
아. 내가 죽기 직전이라서.
죽기 직전이었대요.
아, 아닌데.
아, 너무 웃겨. 지금,
피 반절 이상 남아있으셨는데.
지금 플러스 사 점이야. 지금 다들 보면서 점수를 매겨주시고 계셔.
아, 어. 아, 좋아, 좋아. 면접 보는 기분인데?
아, 너무 웃겨. 면접 보는 기분이래요.
<laughs>
아, 오늘 내서 너무 웃긴데.
어?
일 인칭 간다, 나도 윈스턴.
어, 바스티온?
어, 인사.
진짜 나오면 좋겠다, 이거.
바스티?
바스티온한테 인사했는데. 점수 없음.
<clears throat>
어, 아, 바꿔주셨어, 바꿔주셨어.
소름이, 어?
아, 이거 플러스 이 점 더 드립니다.
어, 나도 마이너스 오 점.
내가 고쳐줄게.
아, 여기, 어, 대박이다.
오, 수리까지, 수리까지 해줘요.
진짜 이렇게 나오는 건가?
클럽이야, 클럽.
나도 봐야겠다.
오, 오,
난리 났네. 아.
와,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찍어주셨나요? 어, 진짜, 진짜. <clears throat>
오른쪽 위에 뻥이네요?
아, 나도 내전 영상 돌려봐야 되는데.
못 떨궜어요? <laughs>
오, 리퍼 드셨네?
어, 어, 잠깐, 리퍼 있어요, 리퍼 있어요.
아, 이게 윈디가 너무 성,
디바, 디바,
오, 그렇죠, 그렇죠. 위기를 느끼셨어.
어, 리퍼 있네? 아이고, 잠깐만. 아, 너무 아파. 아, 나이스. 나이스. 유인, 유인 오졌다.
어, 송하나, 송하나.
오, nice, nice, nice.
그렇지. 나이스.
이거 뭔지, 이거 뭔지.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진짜 윈디가 너무 강력한데?
오.
음.
이, 이제 내가 터질 날만 남은 건가?
어.
아, 포커싱 너무 잘하시는데?
아, 우리 또 오졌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마이너스 칠 점. 상품 있습니까?
깡치. <laughs> 예.
어, 맥크리? 잠깐만요.
어, 맥크리, 맥크리. 아니죠. 지금 당장 궁 채우러 가야죠.
잠깐만,
궁 채우러.
잠깐만, 들어갈게요.
건우님, 혹시 윈스턴만 보고 계신가요?
아, 당연하죠.
어, 그러면. 어, 들어가, 들어가, 일단 들어갈게요.
아, 이거 바로 밀리겠는데? 하나에 잘리겠다.
어, 안 살았네?
오, 좋아요, 좋아요. 피카츄, 피카츄. 이래야죠.
디방에, 디방.
야, 트레 구성에.
밀렸다.
<clears throat>
트레 역행 빠졌어요. 트레 거, 그 거점 안쪽에 개피. 트레 개피.
어, 이제 빨리, 빨리 트레 잡아야, 트레 잡아야죠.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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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잡아줘, 트레 잡아줘.
오.
비비나? 못 비비나?
와, 막았어.
와.
와. 깔끔하다, 일 팀이.
진짜 민다. 와, 대박이다.
팀 너무 깔끔하다.
아, 근데 윈디 너무 센데?
이럴 때면 우리가 누구랑 하지?
그러게요.
진 팀이랑 하는 건가 원래? 아니면 안 팀?
어, 뭔가 왠지 별거 없을 것 같아.
아, 에임 깔끔하셔.
팀.
<laughs>
와, 점프 처치 카드가 안 떴다고요? 마이너스 일 점 드립니다. 윈스턴 기본인데.
저 이미 눈물 났어요.